안녕하십니까. 지식을 공유하는 사람들 지공사의 황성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앞으로 연재하게 될 부동산 투자와 관련된 지식을 네이버 TV와 유튜브로 공유하여 부동산과 관련된 지식이 절대로 일부의 사람들만 아는 것이 아닌 모든 분들이 공평하게 공유될 수 있도록 앞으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요새 트렌드인 법인으로 투자를 많이 하시는데요. 왜 법인으로 투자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법인으로 투자해야 하는 이유를 크게 세 가지 섹터로 구분을 해봤는데요. 첫 번째로는 세금 감면 혜택이 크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로는 명의 분산 효과 및 투자 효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비용의 절세 효과가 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법인으로 투자하시면서 가장 큰 이유인 세금 절세 혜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와 세 번째 부분인 명의 분산 효과와 투자 효과, 그리고 비용의 절감 효과가 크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이 시간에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오늘은 세금의 절세 효과가 크다는 것 중에서 가장 큰 거죠. 종합부동산세 분산 효과가 어떻게 그런 효과가 있는지 보시면 알겠지만 실질적으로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제가 이게 보여드리겠는데요. 개인이 집을 한 채가 있을 경우에 한 채를 더 샀을 때, 자, 그럴 경우에는 상당한 세금을 폭탄을 맞게 되는 거죠. 예. 그렇지만 개인이 집이 한 채 있는 상태에서 법인으로 살 경우에는, 집을 구매를 할 경우에는 절대로 개인과 법인이 별도이기 때문에 그래서 종합부동산세가 분산 효과가 있다. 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가장 큰 세금의 절세 효과 중에서 가장 큰, 또 다음으로 큰 부동산 단기 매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지금 표는 과세 표준과 세율이 나온 표이 있는데요. 이건 양도소득세와 관련된 표이고요. 두 번째로 나오는 표는 법인세와 관련된 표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1년 미만 아니면 1년에서 2년 미만일 경우에는 50%에서 40%입니다. 자, 요 표는 주택을 제외한 모든 것들이고요. 네, 주택의 경우에는 1년 미만이는 40%이죠. 자, 대신에 우리가 개인으로 투자하지 않고 이렇게 법인으로 투자할 경우에는 실제적인 과세 표준, 그러니까 매매 차익이 2억 원 이하일 경우는 10%이고 그 다음에 200억 이하이면 20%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10%냐 40%냐 아니면 50%냐 차이가 상당히 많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투자를 하실 때는 개인보다는 법인으로, 특히 단기 차익일 때는 법인으로 하시는 게 상당히 세금의 절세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요새 두 채나 세 채를 가지고 계시면요, 부동산 중과 규제가 있습니다. 현행은 양도차익에 따라 기본세율 6에서 42%를 적용하지만 이번에 개정돼서 지금 시행되고 있죠. 기본세율에 대해서 플러스 10%, 그 다음에 3주택자일 경우에는 플러스 20%가 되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거죠. 그래서 제가 표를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왔는데요. 실질적으로 양도차익이 1억 원일 경우에 그때는 물론 누진공제를 차감하겠지만 세율이 35%, 하지만 집이 한 채가 더 있을 경우에는 45%가 되고 한 채가 더 있으면 55%의 세금을 내게 됩니다. 하지만 법인일 경우에는, 그래서 여기 표에 보시면 3천만 원, 약 3천만 원에 대해서 양도소득세를 내지만 우리 법인일 경우에는 10%의 법인세만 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1,000만 원. 그러다 보니까 그 차액이 약 3배의 절감 효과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세금의 절세 효과가 크다는 부분에 대해서 크게 세 가지 섹터로 말씀을 드렸는데요. 종합부동산세 분산 효과가 있고, 부동산 단기 매매를 할 때는 법인으로 하는 게 좋고, 법인은 부동산 중과 규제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효과가 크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명의 분산 효과와 투자 효과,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새로운 명의가 하나 생기는 것이기 때문에 명의가 분산 효과가 될 수도 있고 또 그에 따라 투자 효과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용의 절감 효과가 크다. 그래서 법인의 필요경비와 이월 과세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우리가 법인이 투자를 했을 경우에, 부동산 투자를 했을 경우에 법인으로 절세하는 부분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그래서 많은 절세 효과가 크다. 이 부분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우선 법인으로 투자하는 것이 만능이 아니다라는 말씀을 마지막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이 처한 상황에 따라서 장점이 단점이 될 수도 있으며 본인에게 맞는지 안 맞는지를 꼭 체크하시고 공유된 정보와 자료를 통해서 나에게 맞게끔 활용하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지식을 공유하는 사람들 지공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